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지금 백이 이렇게 젖혀온 장면입니다. 그래서 흑이 여기서는 이제 어떻게 요 흑돌 5점을 살릴 거냐 이건데, 요거는 이제 실전에서 아주 자주 나올 만한 이러한 모양입니다. 그래서 이제 흑이 2점을 살리고 싶은데 과연 이제 2점을 살려서 흑돌을 살릴 수 있을지, 아니면은 또 어떻게 하면은 살릴 수 있을지 이게 참 어려운데, 한눈에 첫 수가 보인다. 그럼 여러분들 상당하신 기력이신데요. 자, 지금은 일단 흑이 여기서는요, 요렇게 호구를 치는 수가 있습니다. 그냥 있는 거는 백이 달려가지고요. 요건 비마로 해서 흑이 안에서 이제 사는 공도가 나오질 않죠. 자, 그래서 흑은 있는 것이 아니라 요렇게 이제 두어야 되는데요. 이렇게 두는 것은 뭔가 안형이 풍부해 보입니다. 그렇죠. 하지만 이것도 이제 백한테 잡히게 되는데, 백이 여기를 붙이고요. 흑이 뒤로 막으면은 밑으로 쓱 달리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오면 이제 넘어가고요. 젖히면 끊고 단수 치면 따내가지고 요 형태는 이제 잡히게 된다 이거죠. 그리고 흑이 이제 궁도를 넓히는 이러한 방법도 있는데요. 이거는 백이 이제 두 점을 잡아주면 고맙겠지만, 이때는 백이 이게 아니라 아예 깊숙이 급수를 둡니다. 그래서 흑이 여기를 치받으면 단수 치고요. 흑이 또 단수 치면 따내고, 이렇게 젖히면은 빠질 때 이렇게 빠지면 이제 젖혀가지고 이 흑돌들이 다 잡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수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형태는 첫 번째 수만 여러분들이 찾을 수 있다. 그럼 이 문제는 그냥 다 푸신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일단 지금은 흑이 바로 이렇게 두어야 되는데요. 두 점을 버리는 거죠. 그러면 이제 백이 얼씨구나 하고 이제 두 점을 먹는 순간 흑은 여기에 붙이면 굉장히 크게 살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 이제 백이 어디로 둬야 되냐면은, 백은 이제 흑을 좀 더 괴롭히고 싶다. 그러면 이 선으로 이렇게 일선 날일자로 달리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흑은 무조건 이걸 막아야 되는데요. 여기서도 두 점 살리려고 하다가는 이렇게 붙여가지고 백한테 모두 잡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걸 막으면은 이제 백이 끊고요. 끊고요. 단수 치면 따내고 이렇게 빠져가지고 이 흑돌이 이 귀에서 두 집을 내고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이니까요. 여러분들이 꼭 이 내 것으로 이렇게 만드시기를 바랍니다.
자, 다음 문제입니다. 요 문제도 이제 귀의 급소를 찾아야 되는 건데요. 자, 여기서 이제 어디를 둬야 될까요? 그냥 이렇게 있는 거는 이제 백이 찔러서 패를 하게 되는데, 그렇다고 흑이 그냥 이곳을 막으면은, 백이 찌르고 막을 때 여기를 붙여가지고 요 흑돌은 그냥 간단하게 백한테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흑은 이 안에 급소를 잘 찾아야 되는데요. 보통 이제 급소가 두 군데 정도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흑이 그냥 빈 삼각으로 꼬부리는 수가 급소인 경우도 있죠. 귀에서 2A가 급소다. 아까도 2A가 급소 아니었습니까? 하지만 지금은 백이 이렇게 붙이고 흑이 2일 때 넘어가는 수가 있습니다. 이걸 살금살금 넘어가 버리면은 요 흑이 귀에서 이제 두 집을 내고 살 수가 없죠. 자, 그래서 흑은 여기서 이제 딱 한 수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 여기도 맞고 넘어가는 것도 방비를 해야 돼요. 그런 수가 과연 어딜까요? 자, 바로 양수 겸장의 한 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흑이 한 칸을 뛰는 것입니다. 백이 들어오는 건 이건 너무 모양이 좋죠. 아무리 이건 열심히 둬도 수가 일어나지 않는다. 그래서 백이 이렇게 두면은요, 흑이 뒤에서 이렇게 차단을 합니다. 그리고 붙이면은 있고, 또 넘어가면은 먹여치고 백이 따낼 때 단수 쳐서 요거는 어떻게 된다? 흑의 백돌들을 잡고 살게 됩니다. 그래서 요렇게 요 모양에서는 흑이 한 칸을 뛰는 수가 아주 좋은 수인데요. 자, 오늘 세 번째 문제입니다. 지금 백이 여기다가 탁 붙인 장면인데 진짜 흑은 이 한 점을 잡고 싶거든요. 의외로 만만치 않아요. 일단 흑은 여기 막고 싶죠. 근데 이게 다 백의 의도 아니겠습니까? 붙이고 이거 두면 이제 끊어가지고 이건 뭐 패도 안 나고 싹 잡혀버립니다. 뭐 이거라도 이제 끊으면 이렇게 붙여서 패라도 하겠는데 아예 그냥 잡혀버리니까 흑이 뭐 더 이상 할 말이 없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어떻게 두느냐 이건데, 흑이 또 이거를 이렇게 치받으면 백이 넘어가고요. 단수 치면은 있고, 이렇게 두면은 백이 붙여가지고 이것도 잡히게 됩니다. 자, 그렇다고 뭐 이거 두면은 이제 이렇게 두고요. 아래로 빠지면 꽉 잇고 붙여서 흑돌이 잡히니까 여기서는 진짜 흑의 고민이 아주 깊어지는데, 과연 여기서 이제 흑이 이 흑돌을 살리는 수가 어딘지, 자, 급소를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자, 그러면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급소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흑은 이렇게 일선에다 두는 수가 굉장히 좋은 수인데요. 백은 뭐 한 점을 살리기 위해서 뭐 여기밖에 없죠. 그러면 흑이 이렇게 있고요.
단수 치면 단수 치고 백이 흑 한 점을 따낼 때 뒤에서 단수를 치고 이렇게 헤딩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중앙에 있는 한 집과 이 아래쪽에 있는 한 집 해서 이제 살게 되는 거죠. 그렇다고 뭐 백이 이걸 끊는 거는 그냥 흑이 이렇게 두면은 요 백 두 점이 잡힙니다. 그런데 진짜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게 한 가지가 있는데 요거 하나 버리기 아깝잖아요. 그래서 막 요런 식으로 두시는 분들 계십니다. 하나 아까워서. 물론 이제 백이 이렇게 두면은 이때라도 하나를 먹여주면 이제 살긴 사는데, 예, 살긴 삽니다. 근데 백이 이때는 흑이 이렇게 두면 넘어가는 게 아니라 생각이 바뀌죠. 물론 흑의 최고의 바람은 이렇게 두는 것입니다. 이렇게 두면 하나도 안 먹고 하나도 안 죽어 살았죠. 하지만 백은 여기서 이렇게 입구자로 두는데요. 요걸 이제 끊어 잡는 거 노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흑이 이으면 이제 백이 여기를 잇고요. 요거 이제 이렇게 지키면은 붙이고 헤딩하면 넘어가지고 이 흑돌이 어떻게 된다? 전부 잡히게 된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요 모양은 이 일선 마늘모를 두는 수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거 두면 이렇게 두고 다 돌려가지고요. 흑이 사는 거죠. 다음 문제입니다. 자, 일단 지금 흑이 이 5점을 살려야 됩니다. 하지만 요 귀에 2점만 먹고선 못 살아요. 이거 뭐 젖히면은 이렇게 빠지고요. 빠지면 뭐 잡을 수는 있죠. 근데 이걸 먹어봤자 사공도화밖에 안 됩니다. 이거는 배가 안 차요. 또 이게 이렇게 빠지면은 백이 치중하고요. 젖히면 빠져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흑이 잡힙니다. 붙여도 마찬가지고 이건 빛 같아 보이지만 빅이 아니죠. 이건 잡힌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흑의 전략은 간단한데 요 두 점도 잡고 여기서 한 집을 또 내야 돼요. 두 점만 먹어서는 안 되니까. 그러니까 선수로 잡아야 된다 이건데, 야, 그런 수가 어디겠습니까? 어디 있겠습니까? 입구자 두면 넘어가잖아요. 어? 자, 그럼 어디냐? 그리고 이게 이제 끝까지 이제 잘 푸셔야 되는데 자칫 잘못하면 패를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백에게. 그러니까 마지막 한 수까지 꼼꼼하게 읽어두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때는 정말 중요한 이런 것들이 있겠죠. 일단 흑의 첫 번째 수는 이렇게 붙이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백이 이렇게 단수를 칠 텐데요. 흑은 이렇게 두면 이제 패가 되지만 패를 하는 게 아닙니다. 단수 치고 따낸 다음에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데요. 여기서 대부분 분들이 틀리세요. 흑의 다면서 어딜까요, 여러분들?
바로 흑은 여기를 빠져야 되는데요. 요렇게 두면 단수 쳐서 이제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백이 흑을 끝까지 잡으러 가면 이건 집 내니까 그냥 살게 되는 거죠. 근데 뭐가 문제냐면은, 자, 그냥 이거를 두죠. 급한 마음에. 이때 백이 이걸 젖히고 막으면 이제 찝어가지고 이거는 뭐가 됩니까? 패가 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는 안 되는 거죠. 그리고 흑에 붙였을 때 또 백이 아래쪽으로 이렇게 빠지는 것도 있는데요. 이거는 뭐냐? 흑이 이렇게 둬버립니다. 그리고 젖히면은 이렇게 먹여치고요. 백이 따내면은 흑이 또 먹여치고 이으면 단수 쳐가지고 요 백 넉 점이 잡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흑은 진짜 붙이는 수가 정말 중요한데요. 백이 또 이렇게 두면 단수 쳐가지고 이게 어떻게 된다? 예, 흑이 살게 된다 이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 형태가 이제 쉬워 보이지만, 자, 여기까지 둔 다음에 흑이 이 빠지는 이런 수를 이제 잘 봐야 되는데, 아주 진짜 여러분들이 수읽기 훈련을 하는 데는 최고의 문제가 아닐 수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오늘의 이제 마지막 문제인데요. 끝판왕. 오늘 문제 지금까지는 여러분들이 다 맞췄을 거라고 제가 믿는데, 야, 이거 쉽지 않아요. 이 문제가 진짜 힘든 문제입니다. 근데 제가 오늘은 이제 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흑 6점이 정말 살기 쉬워 보이는데요. 만약 흑이 이렇게 젖히면은 이거 둬가지고 살기 쉬워 보이는데 살질 못합니다. 요거 두면 이제 끊고 붙여가지고요. 요거 이제 흑이 잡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이렇게 이 선으로 뛰는 건데요. 단수 치면은 있고요. 백이 이으면 이제 흑이 있고 이렇게 붙여가지고 요 형태도 마찬가지로 흑이 어떻게 된다? 잡히게 된다 이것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형태는 이제 흑이 정말 잘 생각을 해야 되는데, 뭐 한참을 생각하다 보면 이제 흑이 이렇게 두는 수를 생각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요거 이제 단수 치고 이렇게 있고요. 요거 두면은 딱 살게 되는데, 백에게는 아주 멋진 수가 있습니다. 바로 요렇게 두는 수가 있는데요. 이 수로 인해서 흑이 사는 길이 다 막히게 돼요. 치받으면 뭐 이렇게 찌르고요. 이으면 넘어가서 요 흑돌이 전부 잡힙니다. 그리고 또 여기를 이제 두면은 단수를 치는데요. 이게 얼핏 봐서는 뭐 흑이 잘하면은 살 수 있을 것 같기도 하네요. 뭐 이런 걸 이제 붙인다 그러면은 백이 끼울 때 단수 치고요. 뭐 따내면 이렇게 둬서 살 수가 있는데 이때는 백이 아주 멋진 수가 있습니다. 바로 여기를 찌르고요. 이렇게 둘 때 이제 붙이는 수인데요. 이거를 두면은 이제 흑이 이렇게 나가야 됩니다. 이때 끼우고요. 단수 치면 따내고 뒤에서 단수 칠 때 백이 단수 쳐가지고 이 형태가 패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요것도 아닙니다. 그쵸? 그래서 이제 이 형태가 어쨌거나 되게 이제 중요한데 첫 번째 수 한 수로 이게 정답이 아니에요. 쉬워 보이는데 쉬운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첫 번째 수와 세 번째 수가 중요해요. 이렇게 되면은 이제 지금까지는 문제가 만만해 보여가지고 되게 쉽게 덤볐는데 그렇지 않다는 걸 아시겠죠? 자, 이때는 바로 흑이 이렇게 두는 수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백이 붙이면은 그냥 한 집 내고 삽니다. 그래서 이제 백이 여기를 두는데 이때 흑이 젖히면 단수치고 이으면 이렇게 두고요. 또 흑이 한 칸을 뛴다. 그럼 백이 단수치고요. 이을 때 잇고 단수쳐서 요 흑돌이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진짜 흑의 한 수가 정말 중요한데요. 바로 흑이 여기를 두는 겁니다. 그러면 백이 단수 치는데 흑이 있고요. 이으면 이제 이어가지고 요거는 이제 흑이 깔끔하게 두 집 내고 살게 되는 거죠. 그리고 백이 붙여도 빠지고요. 단수 치면 있고 이으면 이어가지고 이것도 흑이 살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또 5문제를 다 풀어봤는데요. 오늘 문제들은 진짜 약간 좀 힘들어 보이네요. 여러분들 그렇지 않으십니까? 오늘 문제 쉽게 다 푸셨나요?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더욱 재미난 문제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